부라더 S 칠일공공 C 사공삼 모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고요. 중고인데 정말 깨끗한 편입니다. 현재 상판 쪽 보시면 스크래치나 큰 흠집 등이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싱 헤드와 경계부 쪽에는 세월의 흔적인지 약간의 훼손은 있는 모습이고요. 나머지 테이블 상판 쪽은 정말 깨끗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부 모습인데요. 오일팬에 오일이 고여있는 방식이 아닌 별도의 오일 탱크에 오일이 보관되는 방식입니다. 외부에 오일 노출이 없어 오일 냄새로부터 자유롭다는 이점이 있고요. 하부 쪽 부품 상태도 보시면 깨끗한 편입니다. 오른쪽에 보빙통도 기존 것은 변색이 있어서 교환을 했고요. 다리 쪽엔 약간의 흠집은 있습니다. 엘이디 작업등은 기존에 달려 있었는데 밝기가 좀 어두운 편이라 추가로 하나 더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볼륨식으로 밝기를 편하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재봉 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십 년 전 모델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조용하고 적은 진동을 보여줍니다. 땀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조작상자도 버튼식으로 직관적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고 사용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상태 좋은 A급 부라더 칠일공공 C 사공삼, 가격은 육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